백로는 흰 이슬이라는 뜻으로 백로가 되면서 밤에 찬기운이 하강하여 이슬이 생긴다는 의미입니다. 밤이슬이 내리기 시작하는 백로 전에 곡식을 모두 수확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품질이 낮은 혹은 먹기 힘든 곡식이나 열매를 얻게 된다고 합니다. 명리학은 계절학이라고도 합니다. 24절기는 태양과 지구의 움직임과 각도에 따라 변화하는 온도, 습도, 빛의 많고 적음을 정확히 알려줍니다. 온도가 이렇게 낮아지니 얼른 곡식을 챙겨 놓아라. 습도가 올라가서 이런 병충해가 생길 수 있으니 조치를 취해라. 하지까지는 빛의 양이 많으니 많은 일을 펼치고 농사를 열심히 지어서 동지를 대비하라 등의 메시지를 인간들이 따르는 것뿐입니다. 자연의 순환을 따르지 않을 경우 겨울 내내 굶주림에 시달릴 수 있고 추위에 얼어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아주 오래전에 깨달은 것이죠. 이 계절의 순환을 인간사에 적용한 것이 바로 명리학입니다. 하늘과 땅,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인간, 이 세 가지가 천지인입니다. 이것을 태양과 지구, 그리고 그것에 살아가는 인간, 이렇게 해석해도 맞는 말인 듯 합니다. 절기는 태양을 도는 지구의 공전에 따라서 정해집니다. 가을 절기인 입추, 처서를 지나서 이제 백로까지 왔습니다. 가을의 절정이라는 이야기입니다. 9월, 계유월은 저에게 냉장고에서 꺼낸 얼음조각 같은 이미지를 떠오르게 합니다. 물기가 하나도 없던 뺀질뺀질한 얼음조각이 냉동고 밖으로 나오면서 겉표면에 약간의 물기가 생기는 그런 물상이 떠오르죠. 자축인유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렇게 12개의 글자 중에서 유라는 글자는 금기운입니다. 그것도 아주 강한 순결한 금 그 자체입니다. 아주 깔끔하고 먼지 하나 없는 까탈스럽고 섬세하고 정밀하기가 비교할 데가 없을 만큼 완벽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반도체 공정에서 어떤 먼지도 허용하면 안 되기에 2중, 3중으로 먼지를 털어내는 기계를 통과해야 정밀한 반도체 부품을 만들 수 있는 것과 같은 그런 까다로움을 가진 것이 유라는 금기운의 특징입니다. 이런 특성은 천간의 신이라는 일곱 번째 글자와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신금은 남들이 다 알도록 드러나게 섬세하고 완벽을 추구한다면 유금은 그런 완벽과 섬세함과 정밀함을 추구하지만 사회적으로 드러나지는 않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천간과 지지는 남들이 다 알 만큼 드러나 있느냐 안 드러나 있느냐 이런 차이가 있죠. 그리고 유금의 또 다른 특징은 굉장히 건조하다는 것입니다. 냉장고에서 방금 꺼낸 얼음 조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은 뺀질뺀질한 차가운 대리석 바닥이나 쳐다만 봐도 베일 것 같은 아주 잘 갈아진 사시미 칼 등을 생각해 보면 얼마나 유금이 서슬퍼런 숙살지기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을은 숙살지기의 시간입니다. 숙살지기는 살기를 풍기며 모든 만물을 숨죽이게 만드는 기운이라는 그런 뜻으로 가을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가을의 분위기와 온도와 풍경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땅바닥에 녹슨 철사줄이 굴러다니면서 소리를 내는 습기 하나 없는 바싹 마른 수많은 낙엽들이 연상됩니다. 습기는 생명탄생의 근본인데 그 습기를 철저히 없애는 역할을 하는 것이 숙살지기, 유금이 가장 잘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유금은 세균과 관련이 많다라고 할 수 있고, 유금이 있는 사람이 잡균이나 습이 없는 상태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발효나 그와 관련된 일이 적합하다라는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코로나가 2019년 해자축월에 본격화되고 2020년 경자년부터 창궐하기 시작했는데, 경이라는 금기운이 자라는 수기운으로 습하게 되면서 세균이 더 극성을 부리게 됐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는 제가 대학원 석사 논문으로 질병과 음양오행의 관계에 대해서 논문을 많이 찾아보던 가운데 발견하게 된 한 저서에서도 아주 오래전부터 금과 수의 배합에서 세균이 번성했음을 지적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이런 습을 말리고 모든 것을 말려 죽이는 숙살지기의 유라는 금기운이 무섭고 혹독하고 잔인하다고 생각되시나요? 저도 조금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사주가 너무 건조하면 사람이 잘 붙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별이 잦습니다. 늘 이별할 준비를 하거나 이미 마음은 이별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런 유금도 우주에서 자연에서 해야 할 역할을 하는 것뿐이고, 그 역할은 다음 계절과 다가올 시간을 맞이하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습기가 너무 강하면 사람이나 동식물이 오래 살지 못하고 염증과 같은 신체적 질병이 생기거나 우울감과 같은 정신적 질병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유금이 천간의 계라는 수기운과 함께 온 것이 이번 9월 계유월입니다. 지지에서는 떨어져라, 붙지 마라, 독립적으로 살아라, 이별해라, 칼같이 잘라내라 라고 하는데 천간에서는 계라는 수기운이 수줍게 말합니다. 보여주세요 라고요. 그래서 유금에 조금의 습기가 생기고 쩍쩍 붙어버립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얼음 조각 여러 개가 서로 붙어버리듯이 말이죠. 참 이중적이라고 해야 하나요? 순리를 따른다고 해야 하나요? 먼지 하나 없어야 하고 습기는 용서치 않는 유금 입장에서는 이렇게 습한 계라는 수기운이 방해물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엇박자가 난다는 이야기죠. 논밭의 곡식과 과일이 단단하게 여물어야 하는데 비가 쏟아지는 격이라고 할까요? 유금의 역할에 초를 치는 계라는 수기운이 반가울까요? 아니면 너무 혼자 놀기에 지친 유금이 수기운을 만나 여럿이 어울리면서 즐겁고 좋다고 할까요? 9월 계유월은 나 이거 끝내야 돼 라고 하는데 나랑 같이 좀 놀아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이기도 하고, 이런 모습은 각자의 사주 구성에 따라 득이 될 수도 실이 될 수도 있겠죠. 갑진년이라는 2024년의 기운만 가지고 봤을 때 계라는 수기운은 갑이라는 목의 기운에 절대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유라는 금기운의 숙살지기 기운이 갑이라는 목의 기운에 좋을 리가 없겠죠. 이 점을 참고하시고 세균과 관련된 질병이 난무하는 요즘 건강하게 9월 계유월을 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소한 응원도 부탁드립니다.